오늘 반도체 쪽 안에서는 사실 관세 협상 관련해서는 이렇게 막 좀 두드러지는 내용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죠? 오늘은 이제 관세 쪽 안에서는 자동차 관세가 좀 많이 줄어든 게 시장에서는 좀 이슈가 되기도 했었죠. 근데 이제 반도체 쪽 안에서도 여기 이제 뉴스 기사를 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반도체는 경쟁국인 타이완 대비해서 대만 대비해서 불리하지 않은 수준의 관세를 적용받기로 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이제 좀 발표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 쪽 입장 안에서는 그 반도체 관세는 합의가 뭐 일부가 아니라는 뭐 이런 이제 뭐 내용이 또 이제 게시가 됐다. 그래서 장중에 막 좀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이 좀 흔들리기도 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오늘 장 마감하고 5시 이때 나온 뉴스들을 보면은 양국은 반도체 관세를 타이완에 비해 불리하지 않게 적용하기로 합의했다. 이런 이제 재차 확인을 했다고 정부가 이런 이제 뉴스 기사들도 왔죠. 그래서 <clears throat> 추후 반도체 관세에 대한 구체적 협상 과정에서 합의된 내용이 반영되리라는 설명이다. 그래서 반도체 관세에 대해서도 뭔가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우려할 만한 상황으로 갈 가능성은 상당히 좀 작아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반도체 관세가 뭐 우리가 기대하는 수준으로 막 인하가 되거나 그러진 않는다 하더라도 뭐 확실하게 이제 뭐 관세 협상이 되고 뭐 정확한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그게 어느 수치라 한다 하더라도 뭐 최악으로 가는 그런 그 케이스는 지금 우리가 뉴스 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했으니까 그런 상황은 이제 아닐 거라는 거는 확인이 됐으니까 어떻게든 뭐 이제 발표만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뭐 한 가지 오점이라고 하면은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제거가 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이제 좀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또 새로운 신고가를 쓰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의 흐름들을 보면은 상당히 화려한 그림을 보여줬죠. 오늘도 이제 신고가를 쓰는 그림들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오늘 다른 그 주도 업종들 아니면 시가총액 대표 종목들 이런 것들이 무너지는 그림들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적으로 더 부각이 될 수 있었던 이런 업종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좀 아쉬운 부분들이 뭐냐고 한다면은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의 분위기를 아직까지는 반영을 다 못 시켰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TLB라던가 심텍이라던가 먼저 가서 반응이 잘 나오는 종목들은 분위기를 좀 따라가는 종목들도 좀 한정적으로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중소형 반도체 시장 안에서는 이 분위기를 따라가는 키 맞추기가 아직은 저는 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기적으로는 제가 기대했던 것들이 대형주는 더 빠르게 나갔고 중소형주들은 이번에 10월 달 들어서 약간 좀 지체되는 그림들이 있긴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충분히 더 저가 메리트에 뭔가 더 이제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라는 이제 확신을 가지고 가격이 오르지 않은 그런 선 안에서는 충분히 또 쉽게 좀 매수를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우리 또 방송 시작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엔비디아 CEO랑 우리나라 삼성 SK의 CEO가 지금 그 깐부치킨에서 치맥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캐주얼한 만남을 하고 굉장히 좀 좋은 관계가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젠슨황 CEO가 미국에서 한국에 이제 비행기 타기 전에 뭐 그쪽 안에서 했었던 그런 인터뷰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한국의 기업들과 그다음에 한국 국민들이 환호할 수 있을 만한 좋은 뉴스거리를, 뉴스 보따리를 나는 가지고 간다. 그래서 뭐 기대해도 좋다. 이런 이제 인터뷰들을 했었는데 뭐 아마 이제 뭐 내일 뭐 이제 좋은 구체적인 내용들이 발표가 되고 시장에서 열광할 수 있을 만한 모멘텀들이 또 던져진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의 또 기분 좋은 흐름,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의 투심이 또 개선이 되면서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의 랠리, 이런 것들도 우리는 충분히 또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10월 달 넘어오면서는 2차 전지로 수익을 좀 싹쓸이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9월 달에는 우리가 또 반도체로 수도 없이 많은 수익들을 많이 가져갔었죠. 근데 다시 그 순환매들이 돌면서 이제 다음 차례는 우리가 또 반도체 쪽 안에서도 기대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의견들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이 너무 많죠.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 안에서 우리가 1순위로 한번 좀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저는 먼저 이 종목을 좀 같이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화면 좀 넘겨주세요. 자, 한미반도체라는 기업입니다. 한미반도체는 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기업이죠. 과거에 이제 HBM 이슈를 통해 가지고 시장에서 굉장히 폭발적인 성장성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TC 본더 개발을 하고 제조하고 판매하는 그런 기업이고, 이 한미반도체는 경쟁 장비 업체 대비해서 기술력이 월등히 뛰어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매출액으로 이제 퍼포먼스도 2024년도에는 상당히 잘 나왔고 그런 것들이 이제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됐었죠. 그래서 내용들을 보면은 이제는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미국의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제는 자체 그 AI 칩들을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엔비디아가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또 HBM의 수출이 될 수 있을 만한 공간들이 확실히 좀 넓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HBM이 또 이제 지금 시장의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수익성이 상당히 높은 분야잖아요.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우리도 이제 HBM의 투자를 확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한미반도체는 해외 매출 비중이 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80% 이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기업들이 또 HBM의 투자를 확대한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를 넘어서 새로운 또 다른 이제 대형 고객사들을 좀 만들 만한 기회가 확실히 좀 넓다, 다른 기업에 비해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직접적인 수혜로 그다음에 그 직접적인 수혜는 주가의 상승으로 충분히 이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한미반도체는 사실 추석 전에 그 특집 방송을 통해서 한번 제시를 드렸습니다. 그죠? 기억하시죠? 한미반도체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 우리가 이제 한미반도체가 운이 좋게 또 빠르게 또 잘 올라가져가지고 단기간 안에 대략 한 50% 가까운 상승률을 우리가 좀 가져갔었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그때에 비교하면은 완전 뭐 바닥은 아니지만 최근에 또 이제 시장 조정 나오고 반도체 중소형 종목들 내리고 하면서 가격적인 조정들은 확실히 좀 내려왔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위쪽에 이제 전고점에 매물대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요 아래쪽에서 이제 횡보하거나 이제 뭐 다시 한번 치었다가 뭐 아래쪽으로 밀렸다가 요런 그림들이 여기에선 나와줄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낮춰졌었을 때 매수를 재차하기에도 뭐 충분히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미반도체는 지금 반도체 사이클의 흐름을 봤었을 때는 지난 2024년도에 만들어놨었던 전고점은 충분히 돌파가 돼야 되는 기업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한미반도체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금 뭐 이제 기술적인 위치라던가 좀 개별적인 내용들을 비교를 해가지고 관심 종목들을 좀 같이 좀 뽑아봤거든요. 자, 일단은 두 번째 ISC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ISC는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소개를 했었던 그런 기업이에요. 근데 아직 잘 안 올랐습니다. 횡보를 계속해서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혹시나 뭐 이제 매수하셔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 아니면 새로 관심 가지시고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우리가 또 지금 다시 한번 제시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항상 커갈 때는 ISC는 그 사이클을 탈 때마다 100% 이상의 성장성을 항상 좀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과 함께하는 가장 좀 대표적인 기업이다. ISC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소캠 쪽의 이슈도 같이 좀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오늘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네오셈은 어제 그 오전장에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은 매수를 좀 담아볼 만한 종목들, 좋은 종목들 이렇게 그 소개를 해드리면서 정보방의 2차 전지 쪽 안에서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쪽 안에서 이렇게 좀 종목들을 골라드렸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안에 첫 종목이 이제 네오셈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네오셈이 오늘 보면은 그래도 시장 대비해서 오늘 시장의 전반적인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는 괜찮은 그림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제 뭐 바로 매수를 하셨으면은 뭐 많지는 않지만 한 8%가량의 수익이 좀 붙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네오셈 같은 경우도 매물 소화하고 위쪽을 다시 좀 두드리는, 그러니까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 만한 N자형 파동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추이로 보여지죠. 그래서 충분히 또 기술적으로 가장 좀 공격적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 단기 시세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요 네오셈이라는 종목도 한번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아래쪽에 써드렸었던 가온칩스도 한번 이제 차트를 좀 볼게요.
가온칩스도 지금 가격 조정 한번 떨어뜨리고 거래량 늘려가면서 위쪽을 다시 좀 두드리는 그런 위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가온칩스가 저는 지금 주봉 차트에서도 그렇고 월봉 차트에서도 그렇고 그동안에 계속 횡보하면서 두드렸었던 이런 위에 뚜껑을 여는 그림들이 확실하게 보여졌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좀 기술적으로도 돌파가 되면 이제 심리적으로 매수세가 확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기대하면서 가격이 많이 움직이지 않고 낮았을 때 뭐 내일 당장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차분하게 매수하고 충분히 가지고 있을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두시고요. 제가 또 정보방에 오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소개해드렸던 종목들 좋은 타이밍이 나오면은 과거에 이제 한미반도체 추천드렸던 것처럼 종목도 안내해드리고 매수 범위 이렇게 이제 잡아드리고 또 수익으로 연결시켜드릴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제가 해드렸던 내용들 보고 아, 나도 반도체 쪽에서는 하나를 좀 준비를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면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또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방 소개를 오늘 뭐 깨알같이 좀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10월 달에는 한미반도체도 대략 50%가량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뭐 이제 종목의 가격을 또 잡아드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준비해 볼 만한 관심 섹터와 종목들도 이렇게 좀 같이 보여드리거든요. 근데 뭐 여기 안에서도 히트를 치고 막 상한가도 나가는 이런 종목들도 뭐 자주 나오고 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공유 받으시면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반도체로 또 좋은 수익이 날 수 있게 저도 좀 한번 노력을 해보고 많은 분들 잘 준비하셔서 실수익으로 빵빵 터지는 그런 내용들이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